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이 중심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외적인 것에 치중하고 외적인 것에 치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속사람을 건강하게 하고 이 속사람이 잘되게 하는데 여기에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진짜가 아니고 진짜는 속에 숨겨져 있다는 거죠. 물론 외모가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는 거, 이거 중요하죠. 그러나 외모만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외모에만 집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인의 참다운 모습들은 뭐냐? 겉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속사람에게 있는 거죠. 하나님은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 그 중심을 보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외적인 조건들 외모로 판단하지만 나는 외모로 판단하지 않는다. 나는 이 속사람, 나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본다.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외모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 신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외모 때문에 좌절하거나 포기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조건, 우리의 외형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거기에 100% 의지하지 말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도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특별한 이 우주에서 한 명밖에 없을 정도로 그렇게 나를 생각하고 그렇게 나를 사랑하고 그렇게 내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적인 실력을 쌓고 세상적인 실력을 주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내면 영적인 실력을 갖추는 것이 얼마나 더 중요합니까? 조그만 소년 다윗이 거대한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의 겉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 우리 속사람, 우리의 영적인 실력, 여기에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을 갖고 우리의 내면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무장해서 이 2019년도가 여러분 앞에 승리해 특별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